여러분 안녕하세요, 쵸쵸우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모바일 캐치마인드 드로우 잇이라는 어, 어플인데요. 이 게임은 모바일로 할 수 있는 캐치마인드 게임인데 사람이 맞추는 게 아니고 이 어플에 있는 그 인공지능이 그림을 맞추는 그런 게임입니다. 어디 보자. 아, 여기 보면 키워드가 있죠. 이 키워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그리면 되는 것 같은데? 어, 그러면 시작이니까 한번 웃는 얼굴 한번 해볼까? 자, 이렇게 동그랗게 한 다음에, 예, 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자, 웃는 얼굴. 어, 좋아. 아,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만. 오, 좋아, 좋아. 어, 아! 어, 다른 사람들 생겼어. 턱수염 또는 쥐? 알았어, 알았어. 턱수염 그리는 중입니다. 자, 턱수염입니다. 어, 어, 뭐야. 수염인 거는 맞췄는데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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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정답이 안 되지? 야, 잠깐만. 아, 어쩔 수 없어. 이거 쥐로 간다. 쥐, 쥐로. 자, 자, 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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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쥐. 잠깐만. 아, 이거 인공지능이 너무 못 맞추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야, 잠깐만. 어? 이거 수염 그렸잖아. 아, 이거. <laughs> 아니, 이 녀석이. 야, 잠깐만. 이거 쥐의 정면을 한번 그려볼까? 미키마우스처럼? 자. 아이고, 시간 만료! 와, 나 하나도, 하나도 못 맞췄어. 와, 이거 인공지능이 너무 못 맞추는 거 아니야? 이거 절대 제 잘못 아니거든요, 솔직히. 아, 나, 아, 아니야. 이게 첫 판이라서 제가 조금 못한 것 같네요. 다시 한번 해볼까? 자, 오케이. 새 단어. 이건 또 뭐냐? 아, 이렇게 단어를 또 수집할 수 있구만. 오케이, 오케이. 어! 어, 과연? 아, 얼굴 단어 팩? 이게 근데 단어 팩은 뭐에 쓰는 거지? 문제가 더 많이 나오나요? 음, 좋아요. 그럼 다음 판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. 어, 자, 좋아. 다시 시작을 했다. 코 또는 나비? 아, 아, 나비 쉽지. 나비는 요렇게. 요렇게. 그래, 나비 오케이. 어, 이번에 조금 잘 됐어. 어, 귀? 귀는 요렇게 해가지고. 어, 맞아, 맞아! 어! 어, 이제 조금 알아듣는데? 아, 이번엔 트럭. 트럭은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바퀴. 어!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어, 나 이제 얘랑 조금 잘 맞는 것 같아. 선. 오케이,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하키 퍽이 뭐야? 에펠탑? 에펠탑 해야겠다. 에펠탑. 자, 에펠탑 합니다. 어, 어 좋아. 어, 잘 맞추는데? 이... 어, 오케이, 오케이. 이번엔 바나나. 바나나, 바나나. 지금 사람들이 막 따라오고 있습니다. 자. 아, 이게 어떻게 백조야? 이게 뭘 봐서 백조야. 기다려봐. 이거 바나나 두 송이 그려줄게. 바나나. 오, 좋아. 어, 시간 만료. 와, 제가 일 등이에요. 아, 이거 첫 번째 판에는 이 에이아이랑 조금 제가 호흡이 안 맞았지만 두 번째 판부터는 아주 호흡이 잘 맞았다는 거.
으, 아주 신나는구만. 자, 좋아. 이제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알겠네요. 뭐 첫 번째, 두 번째 판은 솔직히 조금 손풀기였지, 손풀기. 이번에는 압도적인 점수차로 한번 사람들을 이겨주겠어. 자, 그럼 세 번째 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자, 좋아. 이번에는 만리장성 또는 샌드위치? 야, 이거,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? 기다려봐. 세, 샌드위치? 샌드위치는 요, 요렇게 생겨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. 어! 맞았어, 맞았어. 자, 그 다음에 또 에펠탑. 에펠탑 쉽지. 에펠탑 요렇게 요렇게 해준 다음에 요렇게. 어! 조, 좋아. 에펠탑 또 성공했고요. 당근이랑 새? 새, 새, 새는 요렇게 요렇게. 갈매기, 갈매기. 어! 맞았어! 어, 완전 간단한 것도 알아보는구나. 어, 오케이. 이번에는 이, 어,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어, 왜 이래, 왜 이래. 아, 갑자기. 야, 나 해킹 당했나봐. 갑자기 왜 이래. 야, 기다려봐. 이번에는 칼을 한번 천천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이고! 아이고, 칼까지 그렸으면은 완전 점수 많이 먹을 수 있었는데 이번에 팔십 점까지밖에 못했어요. 아이고, 너무 아쉽나? 아, 뭐 하지만 일 등 했으니까 만족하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자, 좋아요. 다시 새로운 판이고요. 어, 이번에 화분식물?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아이고, 이것도, 아이고, 또 이거 마우스가, 기다려봐. 이렇게, 이렇게 하면 대충 알아볼 수 있지 않을까? 자, 이거 화분이야, 화분! 아니, 이걸 못 알아본단 말이야? 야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야, 이거 어쩔 수 없어. 어, 뭐야, 알아들었네? 어, 좋아요. 이번엔 그 다음에 계단이죠. 계단 아주 쉽죠. 이렇게 그려주면은 오케이, 성공. 그 다음에 노트북? 아유, 노트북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? 기다려봐. 하지만 저에게 큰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. 이렇게 해주면은 알아보지 않을까? 아, 이걸 못 알아본단 말이야? 노트북! 아니, 노트북이잖아. 컴퓨터가 아니고. 야, 기다려봐. 이거 어쩔 수 없어. 이거 양파로 가야 돼. 이거 양파. 아이고! 아이고, 또 시간 만료가 됐지만 그래도 또 일 등이기는 하네요. 칠십 점밖에 안 됐지만. <laughs> 아, 왜 점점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점수가 떨어지지? 이상하다. <laughs> 아, 분명 두 번째 판일 때는 백 몇 점이었는데. 아, 뭐, 뭐지? 아, 조금 이상하지만. <laughs> 자, 다음 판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다음 판이고요. 아, 이번엔 덤불. 덤불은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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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해주면 되지 않을까? 어때? 이거 누가 봐도 덤불이잖아. 어, 좋아요. 그 다음에 선. 야, 이거 선은 이렇게 찍 그려주면 됩니다. 아, 선 한 번 더 나왔으면 좋겠다. 아, 지그재그. 지그재그 요렇게 해주면 되죠? 야, 이거 누 <laughs> 어떻게, 어떻게 이게 바다야. 요렇게 해야겠다. 번개. 야, 얘, 아, 야, 기다려봐. 아니, 얘가 자꾸 모른 척하네? 흘림체? 야! <laughs> 야, 잠깐, 이거 어쩔 수 없어. 입으로 해야겠다. 자, 이거는 그래! 아, 이제야 맞추네. 자, 그 다음에 다리입니다. 달은 요렇게 해주면 됩니다. 자, 자, 누가 봐도 다리죠? 자, 좋아. 그 다음에 헬, 헬멧? 어, 이거 너, 너무 어려운 게 나왔는데 마지막을? 유후! 좋습니다. 아, 그래도 <laughs> 전판보다는 아, 늘어났네. 와, 그리고 레벨업도 했어. 짝짝짝. 드디어 이 렙이 된 쵸쵸우. 아, 이게 레벨업도 하는구나. 어, 근데 레벨이 오르면 뭐가 좋은 걸까요? 더 이제 고렙의 사람들을 만나는 걸까? 자, 좋아. 또 다음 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하는 말로 백 점을 넘어주겠어. 자, 자, 어디 보자. 육각형 또는 구름? 야, 구름 쉽지, 구름 쉽지. 구름이 그러니까 뭔가 뭔가 해주면, 자, 어때? 구름! 좋아. 구름 성공했고, 그 다음에 원. 와, 이거 좋은데? 자, 원. 오호, 좋아. 그 다음에 나침반. 나침반은 요렇게 해가지고, 요렇게 해가지고, 요렇게? 와, 좋아. 어, 그 다음에, 어, 잠깐만. 어, 눈? 눈 설마 이 눈 말하는 걸까요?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요렇게. 어때? 이거 누가 봐도 눈 아니야, 눈? 야, 이게 어떻게 <laughs> 뭘 봐서 이게 지금 붕대야. 자, 좋아. 그 다음에 이번에 야자수? 야자수 쉽지, 쉽지, 쉽지. 야자수 요렇게 해주면 됩니다. 요렇게. 요렇게. 오, 좋아. 야자수 성공. 그 다음에 티, 티셔츠. 아이고! 아이고, 티셔츠까지 했으면 딱 백 점. 어! 백 점이다! 와! 드디어! 드디어 백 점을 넘었다. <laughs> 여러분 보셨습니까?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겼습니다, 제가. <laughs> 자, 좋습니다, 여러분. 오늘 이렇게 모바일 캐치마인드 드로우 잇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봤고요. 아, 저는 굉장히 즐겁게 했습니다. 아, 물론 중간중간에 인공지능이 못 알아듣고 자꾸 엉뚱한 소리 할 때는 조금 화가 나기는 했지만 <laughs> 아, 그래도 아, 쵸쵸우의 그림 실력 죽지 않았다라는 걸 생각하게 되네요. 아, 여러분들도 아, 앱 스토어에서 한번 직접 깔아서 플레이해보셔도 재밌을 것 같고요. 아, 영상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댓글 해줘, 해줘, 해줘. 그럼 이만 안녕.